자, 수능 어, 미적분 삼십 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할만했습니다. 그쵸? 음. 오케이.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아, 이거 그렇지. 어떻게 하냐? 어, 미분 가능 이용할 수도 있고 그렇지. 연속 이용할 수도 있다. 그래프면은 연속이 더 중요해 보이고. 자, 이거 체크해주고 에프엑스의 도함수 어, 에프프라임엑스 나왔다. 자, 에프프라임엑스 좋습니다. 음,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어, 에프엑스에서 접선 긋네. 자, 기본적으로 에프프라임엑스를 구체적으로 줬어. 에프엑스를 그리고 그 위에 접선을 따면 돼. 그리고 그 에프엑스는 연결되어 있어. 여기까지 왔죠. 그리고 다음 조건 봐봐. 에이치엑스 정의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어, 뭐 에이치 영은 영이라는 정보 하나 얻을 수 있는 거고. 맞지? 바로 뭐 해야 돼? 에이치프라임엑스 구하겠지. 그지? 그 다음 바로 습관적으로 이렇게 써줄 거라고. 자, 여기까지 약속이 되어 있는데 볼까? x는 a에서 이 에이치엑스라는 아이가 그지? 극대 또는 극소 얘기를 해. 어? 느낌 와? 나 미분하길 정말 잘했네. 그리고 이 값이 뭐면 되네? 영이면 되네. 그리고 극대랑 극소랑 얘기했으니까 이 값이 영이 되는 자리. 그리고 어떤 걸 검증해야 돼? 그렇지. 좌우에서 부호 변화를 검증하면 되겠네. 즉 에프엑스를 지금 봐봐라. 에프엑스를 따로 그릴 가능성이 매우 높지. 그러면 에프엑스를 그리고 그 에프엑스에다가 살며시 지엑스라는 직선을 그리고 그 둘이 당연히 만났고 당연히 만났을 거고 그 둘이 만나는 점에서 부호 변화가 생기나를 보면 되겠네. 오케이, 타겟 정해졌습니다. 맞죠? 그게 바로 H'이니까. 됐지? 음, 끝났네. 뭐부터 가야 돼? 그렇지. 에프엑스를 그리는데 초점 맞추겠죠. 자, 절대값이니까 벗긴다 생각하면 sin x가 뭐 영보다 크거나 같다, sin x가 영보다 작다 좀 놔두면 될 것 같고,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 그렇지. sin x, cosine x 라고 쓰는데 우리 지금 그래프를 그리는 관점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렇지. 투 sin co 생각나? 오케이. 뭐야? 그렇지. 이분의 일에 sin 이엑스 이렇게 적어주면 딱 좋다. 그지? 얘는 그렇지. 마이너스 sin x, cosine x일 거고 이거 어떻게 해? 그렇지. 이분의 일에 그렇지. sin 이엑스 써주는데 앞에 마이너스 처리 하나 해주면 되겠다. 되겠지? 자, 이게 뭐야? 에프프라임엑스다. 맞지? 이제 우리 뭐 구해? 그렇지. 뭐 하려고 이거 한 거야? 에프엑스 구하는 거야. 됐지? 자, 여기서 들어봐라.
엄밀하게는 적분상수 구해야 됩니다. 맞지? 적분하는가? 근데 지금 봐라. 에프엑스는 연결돼 있어. 그리고 우리의 관심사는 그 에프엑스가 이쪽 뭐 하늘 꼭대기에 있든 땅바닥에 있든 거기에서 그려진 거에 뭐 그리고 접선 그리고 그 에프엑스에서 그 접선을 뺀 걸로 h라는 함수를 정의했어. 즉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평행이동으로 평행이동 관계에서 지네끼리 붙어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x축을 그리지 않으면 굳이 적분상수 c를 찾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야. 아, 선생님 그러면 오케이 보자. 자, sin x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sin x 영보다 작을 때 라고 써주고, 그렇지. 얘는 뭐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데. 그렇지. 너무 많이 했잖아. 코사인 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뭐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데. 그렇지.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자, 에프엑스 그리는데 양수쪽 그릴 건데 x축은 그리지 않고 그려, 그려서 이어 붙인다라고 생각하자고. 그래, 대충 여기 파이로 잡아봐. 어, 오케이. 그러면 여기 대충 뭐 이 파이로 잡아봐. 이런 느낌일 거고, 얘 생각해주면 그렇지, 축이 파이입니다. 자, 마이너스 붙이고 코사인 그래프 그리는 거니까 이런 느낌으로 정성스레 그려주고, 얘 음수 붙었네. 그치? 음수 붙, 박아주면 되네. 어. 이런 느낌 반복되겠죠. 갈 거 아니냐? 됐죠? 자, 이때 보자. 우리 봐라. 그냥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거기서 접선 G를 긋는다 한들, 그렇지, 둘이 만났기 때문에 그들의 차이는 반드시 영이 되겠지만 F에서 G를 뺀들 부호의 변화는 없습니다. 마찬가지야. 이런 느낌으로 G를 그려도 F에서 G는 만났으니까 그 차이는 영이 돼서 H prime X가 영은 되겠지만은 그 좌우의 부호 변화는 있을 수가 없는 거야. 그냥 뿔뿔이거든. 경험을, 경험을, 경험을 했습니다. 뭐? 그렇지. 변곡점에서의 접선. 아, 선생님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지. 이런 위치. 그렇지. 이런 위치. 뭐 대칭일 거니까. 그치? 그리고 얘들아 어떤 거? 우리 변곡점에서의 접선 그을 때 진짜 유의사항. 그렇지. 이런 거 여기. 느낌 와? 느낌 와요? 오케이.
선생님, 여기 당연히 에이 원? 그렇지. 여기 에이 투? 그렇지. 여기 에이 쓰리? 그렇지. 여기 에이 포? 그렇지. 여기 에이 파이브? 그렇지. 어머, 에이 식스는 너무 좋다. 바로 값이 나왔어. 그렇지. 뭐 이 파이에서 빼면 되네. 그치. 뭐를? 에이 투를. 누구? 얘. 공부량 쌓으면 느낌 있지만 뭐야? 그렇지. 어, f prime x 단에, 그러니까 f double prime x가 영이 되면 되는 거 아니겠냐. 맞지? 그 자리가 어딘데? 왜? 우리 뭐 찾으니까? 변곡점 찾으니까. 얘를 하든 얘를 하든 상관없을 것 같아. 그렇지? 뭐 위에 거 할까요? 그렇지. 코사인 제곱 x가 뭐가 되면 되는데? 사인 제곱 x가 되면 되는 거네. 맞습니까? 어디서? 사분의 파이, 사분의 삼 파이. 여기 얼마겠어? 당연히 사분의 삼 파이. 빼줍니다. 사분의 오 파이네요. 곱해줘. 곱해줘. 없어지고 이십오, 어, 백이십오겠네. 끝. 됐죠? 자, 주요 포인트만 점검. 그래. 변곡점에서의 접선. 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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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다, G다. 영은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 그렇지. 이때는 빼니까 음수, 이때는 빼니까 양수, 바로 이런 느낌을 추구했던 거잖아. 연습이 됐잖아. 그리고 실수 트랩 어디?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나오겠지. 실수 트랩. 아, 여기 아닌 건 알잖아. 그치? 어, 오케이. 되겠죠? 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